보는 게 제일 싫어. 사이코패스. 라라라라라라라라 사이코패스.
가운데 거. 하나.
얘가 슈팅하는 거 아니야?
좋았어. 해.
여기 슈팅하는 거 바뀌었어 룰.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아!
하나, 둘, 셋.
다섯, 다섯 개. 저기요. 둘, 둘,
둘, 셋, 넷.
아! 빨리! 일어나. 아우.
아니 아까 전에 이분이 5개
원투 출발.
다섯 개 아니면 네 개.
더
멈추지 마, 멈추지 마, 뺏지 마, 뺏지 마, 출발.
원 출발이래.
뺏지 마.
나와, 서로 나와, 서로 나와. 원자 빨리 치고 가라. 가운데까지 빨리 치고 가.
빨리 수비 있다고 생각해.
우와. 원우야 또 공격. 치고 가자. 빨리 치고 가잖아. 얘가 나왔어. 그 누가 빈다 그랬어. 그렇지. 왜 생각을 또 안 해? 다시. <laughs> 벌려, 벌려, 벌려. 야, 네 개로 줄일게요. 얘, 야, 그리고 너네 바꿔. 얘 바꿔, 빨리 바꿔.
서우, 서우. 야, 올라가.
네, 준비. 자, 시작. 네 개, 네 개.
둘, 셋.
다시 해, 고.
셋.
벌려, 벌려, 벌려. 하나, 둘, 셋, 넷. 끝. 쓰고 출발.
아니, 아니 걸려.
앞으로 잡아.
다시. 에이. 아니, 예.
이거 봐. 너네 지금 여기 3대 2야. 한 명이 더 많은 걸 불구하고 지금 팀 다 마찬가지야.
대현아, 수비가 내 앞에 왔을 때 너가 걸려서 공간을
야, 바꿔, 바꿔.
지금
만드는 거야.
윤우 올라가고.
봐봐. 자, 너네 잘 들어. 지금 승호가 공 잡았는데, 네, 잘 봐. 승호야, 잘 봐. 승호가 공 잡았잖아. 재윤이가 지금 저 깊숙이 올라가 있으면 수비 뒤에 숨겨져서 각도가 안 나온다고. 승호 너 벌려봐. 자꾸 얘가 나오지. 그러면 내가 줄 수 있는 각도로 움직여. 얘 내려와서 이렇게. 그래야 내가 얘 나왔을 때 줄 수 있지. 김승 들어가봐. 승호야. 스톱. 자, 이렇게 있으면 얘 등 뒤에 막혀있잖아. 얘가 앞 막잖아. 줄 수가 없다고. 그래서 바로 내려와. 이렇게 내려와야지. 그래야 주고받지. 이렇게.
자, 준비.
가볍게 날아가네요.
자, 하나. 하나, 빨리 벌려, 빨리 벌려.
하나, 둘. 야, 유나 내려와 있어.
셋.
쭉 걸려.
넷, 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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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출발.
올라, 올라. 헤이, 헤이. 가자.
네, good. 너네, 야, 수비는 가운데부터 막아야 되는 거 아니야? 지금 골대 가운데 있는데. 바꾸세요.
4개 되면 다슬아 올라가.
야, 너네 준비 안 하고 있어?
서우랑 가을이 올라. 아니, 물 먹고 왔는데 목이 아파. 아까 선생님 말했잖아. 물 마시거나 전바 먹거나. 아니, 지금 갑자기. 선생님 4개 되면, 선생님 4개 되면 서우 오면 올라가라. 5개 되면 서우 오면 올라가라. 어.
아, 진짜?
힘들대요. 유나 올라갈래? 아, 괜찮아. 뭐야, 2대 1인데? 한 명 빠져야 되는데?
저기.
아, 그거 선생님이 빠지는 게
그래,
아. 걔는 잘해.
자, 깍두기.
세 개를 어.
깍두기. 5개.
하나. 야, 선생님 안 하는 거야.
나 깍두기야.
셋.
해, 바로 해. 타다 지금 한 명 더 많아, 깍두기까지. 너 어디가?
하나, 둘. 연결.
자, 하나, 둘, 지금 좀 더 빠져야지.
둘, 셋, 넷.
셋.
뭐, 아, 이거 아니잖아.
야, 세 개야. 자, 넷. 자, 출발. 가운데 치고 가운데 밀고 와, 밀고 와, 밀고 와. 야, 근데 너네 가운데 안 먹냐고.
네 개 했는데?
또 와, 빨리 와.
5개야, 이제. 근데 우리 팀이에요. 팀 들어왔어요.
또 바꿔. 네, 준비. 자, 이제 준비.
하나,
벌려 빨리 더 벌려.
둘. 아, 태연아, 선생님 다른 팀이야. 아, 그래?
또 움직여, 또 움직여, 또 움직여. 또 바로 바로 달라고 얘기를 해.
서우 들어왔어.
자, 셋. 넷.
그렇지.
넷, 다섯. 출발.
또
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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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출발.
아, 맞다.
해. 너 빨리 벌려. 너 내려와, 손 내려와.
해, 바로.
나이스!
해, 또 바로 해. 벌려, 지훈이 벌려, 지훈이 벌려.
나이스!
아니야, 아니야. 벌려야 돼, 벌려야지.
뭐하냐 이거.
올라가.
별로야. 야, 생각해봐. 무조건 공격 유리하다니까.
아, 태연아 여기. 하나, 둘, 셋,
네.
넷, 다섯.
나와, 나와, 출발. 빨리 가, 빨리 가. 비었잖아. 마무리. 오케이. 네, 공 주고 또.
두 명 올라가.
네, 패스 빨리 돌리고 빨리 올라가야 돼. 공간 하나, 둘, 자, 셋. 하세요. 또 움직여, 너 움직여. 받아줘, 패스 받아줘, 패스. 그렇지. 아니, 너무 혼자 말고 다시. 아웃. 네, 유니폼.
미안.
유니폼. 아니, 근데.
하나,
빨리 벌려, 빨리 벌려, 빨리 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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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벌려.
셋, 넷.
이거 안 보고도. 출발, 다섯 출발. 출발해, 출발해, 출발해. 가운데 밀고 와.
준비. 가운데, 가운데 박아.
원우야, 원우 왜 가? 자, 다솔아 봐봐. 공격수한테는 지금 제일 좋은 상황인 거야. 너 지금 은우가 앞으로 나오려고 나왔잖아. 태훈이가. 공 줘봐. 은우가 공 줘봐. 은우 줘.
그렇지.
이제. 그럼 나와. 원우, 너도 만약에 이런 상황에서 어떻게 하라고 생각해? 얘 나왔잖아. 어떻게 해야 돼? 나도 내려오라고 했잖아. 내려와. 계속 공간이잖아. 이제는 너무 이렇게 내려. 그래야 너가 충분히 근데 안으로 집어넣을 수 있는데 그거 안 내려와는 거야. 이해돼? 이렇게 얘가 나왔을 때는 바로 옆으로 나와야지. 다시 가고.
한 번 다 가야지.
응? 응?
야,
가세요.
재윤아, 가, 재윤이 가.
재윤아. 그 다음에 서울랑 가야지 올라가.
야, 가자, 네가 올라가.
둘.
자, 해율이 출발, 해율이 출발, 해율이 출발. 또 판단 늦어, 해율이. 이런 시간 동안 공격수들 다 내려간다고.
네.
해율아, 너는 드리블을 칠 때 근데 그냥 가운데로 가라고 했다 해서 그냥 가운데 생각 없이 가지 말고 드리블 치는데 고개 드는 상황을 자꾸 보라고. 그러니까 누가 나한테 나오나. 이쪽에 나오면 누가 열려. 자꾸 누가 나한테 붙는지를 확인하는 거야, 드리블 하면서. 자, 특히. 가. 가봐, 가봐, 가봐. 너 수비, 수비, 수비. Go, go. 스피드 붙여. 그렇지. 다시. 잘했어, 잘했어. 오케이. 자, 시작.
올라가야 돼.
하나, 둘.
체인지 왜 안 해? 안 했어요. 아니, 체인지 왜 안 해요?
안 바꿨어?
네.
바꿔.
물론. 나랑 좀
아, 내려. 네, 하나. 셋. 넷.
네.
아. 네, 방금 방울이한테 맞았잖아. 나이스. 태연.
하세요, 하세요, 하세요.
아, 너무 안 돼.
야, 너네 왜 막아?
나이스.
성아야?
네?
너 왜 막아?
저한테 공이 왔어요.
아니, 나와줘.
그 정도 그렇다고.
이거 발바닥이
축구해.
다시 나와, 바꿔.
다 사람인데 네가 왜 막아?
그렇다고 그 정도까지 아니야.
너 안 올라가. 한 명 올라가. 여기 왜 안 올라와? 야,
아니야.
아니. 하나, 둘, 셋, 넷. 아니, 셋, 셋. 네? 너는 하나, 둘,
예, good.
아, 하나, 둘, 아니, 끝.
아, 출발, 출발, 윤우 출발.
끝, 끝, 끝. 출발!
나와, 재우 나와. 5개 다섯 개 나와.
야, 내가 간다.
아니, 윤우지, 윤우.
너가? 윤우야, 윤우야.
출발.
오히려 좋아.
아니야, 승우야.
가이리, 가이리. 틱!
예, 잘 움직였어.
아, 윤우.
네.
팽기.
아니, 얘들아, 승우야, 빨리빨리 좀 바꿔라.
야, 태연, 태연!
윤우야, 너 올라와.
윤아!
일단 너 올라와.
윤우, 올라와.
야, 성 올라갔어.
자, 하나, 셋, 넷,
나 두 번 쉬었어. 아!
출발. 나와, 스피드 붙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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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여. 때려.
과연.
예!
다시 바꾸고.
카이로 올라가고.
오!
난 뒤에 있을게. 와.
아니, 뭐 하는 건데? 얘들 안 올라와?
어, 괜찮아, 올라.
두 번 했잖아. 응?
올라.
이게 나 방금 했어. 응?
아, 그렇지, 바꿔. 아니, 저 뭐.
계속 계속.
주면서 너무 가.
하나, 둘,
진짜.
셋, 넷, 다섯.
걸려 왜 안 뛰어?
출발. 반대 비었다. 너 밀고 가면서 해봐. 세 명이 두 명을 못 들어요, 우리는. 우리 경기하다 보면 이런 상황 많이 나온다.
나? 나 아니라고. 나 맞나?
윤아.
나 맞구나.
내가 올라갔네?
화살이라고.
나,
화살이야,
빨리 빨리.
야, 윤우 두 번 붙지 않아?
돌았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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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그렇지.
아니구나.
하나, 하나,
둘.
너 안으로 가지고 있다가, 와, 그렇지.
둘,
또 주고.
헤이,
그렇지. 오케이, 아웃.
리포.
리볼 다시.
리포.
우리 볼.
리포.
그리고 아웃인데 왜 된 거야?
아니!
아,
내려와, 하나, 둘, 그렇지. 또 다시. 자, 셋.
얘들아, 붙어야지.
올라갔다가, 자, 다시. 자, 넷.
끝까지!
올라갔다가, 자, 다시.
아, 윤우야, 붙어!
자, 다섯, 끝.
윤우야?
계속 붙어야 돼.
야, 너 수비 똑바로 안 해?
뭐 안 해? 아니, 이거 소리가.
이것도 지금, 재윤아, 이것도 그냥 운이 좋아서 간 거지. 공 줘봐. 어, 스톱. 아니, 너 왜 이렇게 버려? 아.
자, 그거 기다려봐. 혜윤아, 너 공 빨리 가지고 와봐. 줘봐. 얘 줘.
혜율이.
아니, 성아, 너 일로 오라고.
혜율이 줘.
기다려. 자, 봐봐. 지금 너가 이렇게 올라가잖아.
왜요?
얘 뒤에 이렇게 숨어서 공 어떻게 받냐고, 재윤아. 올라갔더라도 성아 뒤에 오라니까. 기다려, 기다려. 이렇게 해서 못 받잖아, 그지? 그럼 내가 옆으로 나와주라 했지, 이렇게. 얘 등 뒤에 숨어서 공 못 받는다고.
어.
알겠어? 다시 해봐. 혜율이 뒤로 가. 야, 그리고 너 초록팀 뒤로 나가라니까. 뒤로 나와. 가. 너 벌려 있지 말라 했잖아. 아, 들어가 있지 말라 했잖아. 일로 와. 자, 이제 해보세요. 출발. 그래. 왜 안 해?
뒤에.
응, 알겠어? 그 뒤에 가서 뭐에 못 받는다니까. 아까 너 뒷짐지지 말고.
너 넘어지면 안 돼.
너 움직여. 재윤아 가까워지고 멀어지라 해서 가까워지고 멀어지고. 또 찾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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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찾아.
넷,
다시. 하나, 둘, 셋. 계속 가세요, 계속 가세요. 네, 빨리 안 또 얘? 얘 다섯 더 때문에.
넷, 다섯,
태훈이 지금 밀고 가.
헤이!
태훈이 가운데로 밀고 가.
다섯 개!
빨리 밀고 가.
다섯 개라고!
더
띵! 띵! 아!
야, 이거 되겠냐 그게.
왼발 강타.
아, 야.
빨리 바꿔, 빨리 바꿔.
올라가야 돼. 나 너 방금 올라갔, 아니, 나 방금 나 올라가?
자, 하나, 둘.
나 수비 하나. 딱 한 번 골랐어. 윤호가 깨끗해. 얘 윤호의 앞.
야, 너 나랑 가까워져 멀어져. 가까워져 멀어져.
윤호의 앞에서 가야 돼, 앞에.
뛰어 이제. 뛰어, 빨리 뛰어.
나이스!
어, 시원해.
그렇지. 나이스.
아!
둘, 앞에. 아. 아니야.
올라가는데?
이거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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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니,
둘, 셋, 넷, 다섯, 출발.
아, 얘들아? 아니, 얘들아 해.
아, 어. 야, 이렇게 하면 우리, 야, 안양대회는 다르다니까 이렇게 하면 맨날.
예.
맨날. 다 뛰고 올래?
나 누워있어. 이래가지고.
자, 밀고 가면서 애들아 와봐. 밀고 가봐. 나 나와서 이렇게 막고 있어. 그러면 이렇게 이렇게 가야지. 무조건 얘 지금 등 뒤에 있으면 안 된다. 너 해봐, 일로 와봐. 너 뒤로 가. 더, 쭉 가, 쭉 가, 쭉 가. 이렇게 있으면.
바로
걸리면 가면 돼. 근데 얘가 또 이제 막으로 내려왔어. 어떻게? 이렇게 가야죠, 이렇게.
띵.
야, 쉴 틈이 없다고. 알겠나요?
네.
자, 마지막. 자, 토끼.
네.
자, 크게 해.
하나, 둘. 아, 보고서.
아니,
아니, 제가 먼저 건드.
다시 와, 다시 와.
아니, 어?
그러니까 우리. 네. 그러니까 우리.
아, 저기 팀이라고 했어?
나.
못 들었어, 소리.
둘, 셋, 넷.
얘들아, 수비. 따라가서 따라가. 웃지 말고 따라가.
여기, 진짜, 진짜, 진짜 할 틈이 없다.
빨리 일어나.
둘, 셋, 하세요.
네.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달려오는 곳에 계속해 말해 말해 말을 해.
헤이! 둘!
빨리 가자고.
응? 유니폼. 유니폼!
아니.
하나, 아니 도망가, 저기 도망가.
거짓말 말.
가, 갔다 다시 내려와. 해.
셋, 넷!
야, 한 번 해야 돼.
다섯, 다섯, 다섯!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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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이거
다섯 개라고요!
이거 줄게요.
자, 출발.
출발!
애기야, 세우지 말고 가라고.
수비 있다고. 이기냐? 때리면?
네.